迷子にでもなったか。
카오루의 부상을 본 남성.
救急箱持ってくるから、ちょっと待ってろ。
그리고 그녀의 눈엔 누구보다 열정적인 사람들이 보입니다.
あの青いシャツの子いいだろう。まだ新人だけど、いくら口のめされても心が折れねえんだ。
5년 후 카오루는 프로레슬링에 푹 빠집니다.
腰を下ろして両者これジャッキー佐藤ブレンバスター。
그리고 신인이었던 제키는 최고의 인기 스타가 되었죠. 하지만 무슨 일인지 시합에 집중 못하는 제키. 가까스로 동료의 도움을 받아 시합에서 승리합니다.
おっと、2人がかりのキック、ビューティーペアの連携攻撃が出ました。ブレンバスター決まりまして、ビューティーペアの勝利となりました。
하지만
勝つの決まってなかったらやられてたんじゃない？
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뷰티페어의 팀워크는 균열이 발생하고
三金破ってるよね。
두 사람의 갈등은 걷잡을 수 없는 상황으로 흘러갑니다.